응, 보러 가보자. 차 조심.
엄마, 뱀도. 뱀은 아까 봤지.
가자, 사랑아. 아빠 저기 있다, 사랑아.
동지 팥죽 먹고 나이야 대담한데 운영 중에 밤이 됐날. 동지 팥죽 먹고 나이야 대담한데 운영 중에 밤이 됐날.
와, 사랑아, 쟤 뭐야? 낙타 같은데?
낙타 맞아.
낙타 맞아?
낙타는 아닌 것 같은데?
낙타가 아니야? 뭔지 아빠한테 물어보자, 우리.
아빠 뭐야? 낙타?
아빠가 낙타 닮았는데? 아빠 별명이 낙타인데, 사랑아? <laughs> 사랑아, 진영이 이모가 아빠한테 낙타 닮았다고 별명 붙여줬었거든. 진영이 이모 어디 갔어?
엄마 물 줘.
물 줄까요? 응.
엄마.